아 그래?
왜? 그때 니네 집에서 뭐 풀었냐?
다 풀은 거 있는 거 진짜 싹 다 풀었다. 야. 작아서 안 맞는 거? 안 맞는 거.
안 맞는 거.
왜
나 살 빼고 입는다는 거 다 풀었나 보네?
그거 안 입은 거, 그러니까 거의 안 입은 거랑 똑같은 거야.
야, 몸 풀어.
아, 빨리 와. 너 빼고 다 풀었어. 너는 늦게 와놓고 뭘 몸을 풀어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
물 사왔다고.
야, 10분 지났어.
빨리 와.
야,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가가지고 물 사갖고 온 거야.
묵지. 묵지 6명이야. 묵지. 됐다. 자, 찌 일로 오세요. 찌. 찌. 갈라. 키퍼 갈라고. 자. 키퍼 갈라고. 1바? 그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너 패턴이 미친바네.
그래? 생각 없이 냈는데? 어? 새끼손가락 키퍼부 괜찮아? 말해, 안 되면. 어이구, 나이키 조끼 입지.
야, 손가락 왜 그래?
나이키 조끼 입지.
손가락 왜 그래?
골프 치는.
땅 쳐서? 야, 저거 가져가.
아니, 좋은 거 놔두고 그냥 입어 그냥 해. 넌 뭐냐? 벌써 갈아입으려고 왔었어?
조끼 모질라서.
왜 가? 알았어.
아, 뛰어, 엄마.
아이, 씨발, 존나
유기적인 거, 씨발,
야, 정화 옛날에까지만 해도 세영이 좀 존중해줬는데 이제 그런 게 없나 보다. 어, 저번에 샀어.
야, 5대5 얼마만이야.
아, 씨발, 이 주정뱅이 새끼 이거 좆됐다. 세영아 술 존나 취했네.
아, 이거 한 잔 먹어야 돼. 아. 한 잔 먹어야 돼. 우리는 한 잔 먹어야 돼. 어디 가서? 없네. 왜? 내 차 안 되잖아.
할게.
하세요. 없다. 그렇지.
야, 나이스.
나 이빠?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안 때려. 술 절대 안 때려. 술 취해서. 그렇지. 그렇지.
거야 맞은 거야.
3번.
야. 아, 슈팅 세 치는데.
형 6대0 2대, 7대0 3대. 어, 들었지?
아, 헤딩 마지막에.
아, 7대 0이 아니라 7대 0, 7대 0 저기.
비매너 1분건 퇴장이야 이제.
야, 아, 지금 손이 왜 자꾸 나와?
이민재 떴다. 저매 특허. 아, 임택배 떴는데 임택배. 간다 간다. 저 간다.
뒤에, 뒤에.
안돼.
정한테 줄라 그런다. 정한테 줄라 그런다. 거기는 줘도 되지. 가자 앞에! 핸들!
핸들!
야, 너 그때 돌려보니까 이 새끼 핸들인데 나 안 맞았는데? 이러 기억나지?
안 맞았거든?
어, 개 사기꾼 새끼. <laughs> 예, 임로켓. 아, 씨.
쏘리 쏘리.
천천히 천천히. 아, 좀 안 풀려서 그렇지 천천히.
<laughs> 어, 야, 정아 석 죽어. 석 죽이지 마.
아, 욕 존나 먹네 오늘.
<laughs> 석 죽이지 마.
아, 저 열심히 뛰네. 그걸로 잘 가네. 그 다음에 안 되네.
Sorry, sorry, sorry.
욕 먹어야지. 그래, 여기 골 돌리면 우리 거 오잖아. 좋아, 손 좋아. 야, 이거 골 놓자. 어, 3대 마무리하자.
그렇지. 그렇지.
아, 누가 이 새끼. 야, 이거 내가 오늘 7대 0 해야 돼. 일부러 그러는 거지, 정말.
아, 씨, 글로 빠질 줄 몰랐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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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풀렸어, 이제? 너무 단시간에 풀린 거 아니냐? 좀 더 하지. 오. 오!
야, 서, 자!
나왔다.
야, 둘이야, 둘.
야, 수범아, 수범아, 수범아. 그렇지.
야, 신정판 가자. 장수야.
아, 왜?
아빠 막아줘야지, 진짜.
나도 무서워.
왼발 막으면 돼.
아, 나도 무서워. 그렇지. 누가?
나와있어.
가, 가, 가.
됐어, 마무리.
마무리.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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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천천히 해, 영수야, 천천히 됐어. 야, 네가 해, 해.
에이. 해결. 그렇지.
야, 마무리 빨리 해야 돼.
좋아, 좋아.
야, 쟤 한 대 맞히면 비킨다.
정아 나와있어, 정아 나와있어, 그냥 나와있어, 나와있어.
좋아, 좋아, 좋아.
천재 뒤에 봐, 천재 뒤에 봐.
나이스!
3대0 판이다.
아직 좋아.
끝났다. 이제
아직 좋아하기 이르다. 근데 아직 좋아, 좋아. 좀만 더.
2대0 가자.
자, 4번이냐? 4번.
헬스만 하냐고. 헬스장 다리가 아닌데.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아, 찌정아, 이씨. 존나 속았네?
뭘 이기고 있는 거야? 도대체 뭘 이기고 있는데? 택배! 나! 나이스! 좋았어.
그치, 이 정도는. 알았어, 알았어.
5번, 5번. 좋다, 좋다, 좋다. 야, 민지 앞에 쑤셔라. 민지 앞에 쑤셔라. 그렇지.
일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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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자.
야, 쟤 때리는 거 조심하고. <laughs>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야, 민지야, 뒤에 있다. 아씨, 진짜 못 잡을 줄 알아. 아씨. 놔줘, 놔줘. 천천히. 택배!
영수, 영수.
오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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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성욱이 좋아.
가져, 가져, 하나만 가져. 하나만 가, 됐어. 그렇지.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괜찮아, 괜찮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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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네가 가. 아, 키퍼 안 되는구나, 오늘.
됐어. 가져.
겹친다.
가져. 나이스.
잡아, 잡아.
그렇지. 아! 씨. 야, 야, 정아 갑자기 진지해졌다. 좋아, 좋아, 좋아. 야, 좋은 마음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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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봉승은 좋은 마음으로 돼야 돼. 좋은 마음으로.
됐어. 아, 네가 해, 네가 해.
아씨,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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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민재 쏘리.
됐어, 됐어. 하나 돼. 됐어, 됐어.
아니, 4-2.
보자, 보자. 고. 4, 1. 가. 누면 돼. 막 갔어, 이제. 의지가 없어.
내가 앞에서 까줄게.
그렇지, 그렇지.
우리 그거 말했잖아. 안 맞아.
윤수 형 왜요?
형이 쳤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택배 아니야. 택배 아니야. 그렇지. 아, 깝이다, 민재야.
와이에. 영수.
됐다. 안 돼.
나갔다. 아우 씨. 컨트롤. 그렇지.
그렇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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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야, 너 때려.
영수 이거.
아! 됐어. 그렇지. 야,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됐어, 됐어. 천천히.
돌아, 돌아.
그렇지. 침착함 좋다. 침착함.
아깝다, 씨발 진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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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1번이야?
마무리해야 돼, 빨리.
그래, 편안하게 마음먹어, 편안하게. 그렇지. 세봉이 맞아. 고보. 아유, 뭐 안 맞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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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끌려. 바람이 좀 빠지는 건가? 잡지 마, 잡지 마. 어. 좋아, 좋아, 좋아.
됐어, 선택 끝까지, 끝까지.
아, 씨발, 쏘리.
집중해, 집중하면 돼.
가! 그렇지.
안 돼. 혼자.
아, 나와야 돼.
아쉬워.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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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자, 선택.
나왔어,
선택.
나왔잖아. 아니, 나갔어.
나갔어. 승아 나갔어.
나갔어?
원진.
아씨. 아, 이 새끼 상체 운동했다고 존나 버텨. 아. 용수 있다. 용수 있다, 민지야.
영수 가, 영수. 아, 올라가야 돼. 때려. 서, 서.
Good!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나가, 나가. 아, 하프 안 넘었어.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아, 다행이다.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서, 괜찮아. 그냥 막 갔어, 이제. 자, 최대한 해놓고 가야지.
컨트롤. 그렇지. 안 되면 저고. 그렇지.
서, 서, 서.
컨트롤. 마무리. 야, 성우아. 그렇지. 잘 잡았어, 잘 잡았어. 괜찮아.
정아 내려, 정아 내려. 붙었다, 정아 붙었다. 야, 야.
때려. 야.
그렇지. 돌아서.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그래.
야. 야.
안 막냐?
아, 씨발 6대 0인데 이거.
까비, 까비.
아, 끝났네.
<laughs> 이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라니까, 영승이. 어?
4년 되면 그때부터 마음이 아, 씨발 6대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
우리가 더 그래. 우리가 더 그렇다고.
나는 근데 7대 0을 두 번 했지.
<laughs>
쉬운 게 아닌데.
야, 씨, 이거 싫어. 오.
야, 이거 바람 빠진 거 같지 않아?
여기 좀 넣어야 돼. 민수 형 너무 가깝겠는데?
그렇지. 좋아, 좋아.
야, 너무 넣지 마라, 그렇다고.
알았어. 조금 넣었는데 바람이 좀 이제 빠지나? 오, 야, 너 노린 건 줄 알았어? <laughs> 바람 좀 넣자.